안녕하세요. 양평 삼성부동산 전승화 박사입니다. 저는 오늘 양평군 옥천면 용천리라는 데 나와 있습니다. 새롭게 전원주택, 대규모 전원주택 단지를 조성한 곳인데요. 이곳에는 아주 고급 전원주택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인기 전원주택 단지 내에 있는 아주 평온하고 참 괜찮은 전원주택지, 전원주택용 어, 토지를 보러 나왔습니다. 먼저 이 진입도로 같은 경우는 단지 내 도로인데요. 폭이 한 육 미터 정도 콘크리트 포장이 잘 돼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 차선 도로하고는 한 오백오십 미터, 버스 정류장하고는 한 오백팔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양평의 메인 고속도로 아이씨인 양평 아이씨하고는 한 칠 점 오 킬로미터, 경의중앙선 아신역하고도 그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차량으로는 십 분이 조금 더 걸릴 걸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 도로상에 우수맨을 잘, 아, 자리를 잡고 있고요. 오늘 이제 볼 토지가 바로 이 안에 잡은, 자리 잡은 토지인데요. 먼저 주위를 한번 둘러보시면 이쪽에 뒤쪽에 전원주택이 지어져 있고요. 이 안쪽으로, 어, 주택이 세 채가 지어져 있습니다. 아주 산 아래, 아래에 평온하게 자리를 잡고 있는데, 여기에 와보시면 정말로 소음이라든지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새소리가 청아하게 들리는 아주 자연환경 최고, 최고, 어, 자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염은 전혀 없는 청정지역이고요. 네, 우리 토지 입구에 이렇게 소나무, 아주 멋진 소나무가 한 그루 쫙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소나무가 두 그루가 있는데요. 한 그루는, 어, 우리 쪽 소나무, 한 그루는, 아, 반대편, 어, 토지의 소나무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이제 바로 이렇게, 에, 진입을 하면, 에, 되겠습니다. 네. 오늘 볼 토지가 바로 이 토지입니다. 좀 목회두어서 숲은 우거져 있지만 토지 모양 반듯한 직사각형이고요. 이 토지는 보전관리지역입니다. 보전관리지역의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고요. 모든 토목작업이 잘 돼 있는, 완-, 완료되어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이 토지 내에서 주변을 한번 보시면 정말 황홀한 풍경이 펼쳐집니다. 네, 이게 이제 앞쪽 방향이 되겠는데요. 이 앞쪽 방향은 남동향 방향입니다. 이 앞쪽으로 보이는 산은 용문산, 양평의 명물인 용문산 자락이 되겠습니다.
네, 이쪽 우측, 우측면도 산을 이렇게 끼고 있는데 그 사이에는 구거가 좀 흐릅니다. 아, 산을 끼고 있는데 이 산은 농림지역이어서 개발이 안 되는 그런 산이 되겠습니다. 뒤쪽은 이미 이제 이렇게 전원주택이 잘 지은 전원주택이 예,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네, 진입부가 되겠고요. 이쪽 경계를 가서 잠깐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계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반대편 경계는 어, 명확하게 구분이 되는데요. 이쪽 같은 경우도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예, 돌을 쌓아서 지금 풀이 우거져서 그런데 돌을 쌓아서 어, 경계는 명확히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이 소나무 바로 바깥이 우리 좌측 경계다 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저쪽 토지 내부로 좀 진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에서 사방을 보고요. 이 토지가 어, 면적이 예, 상당합니다. 어, 지금 이쪽에서 보시는 면적이 이렇고요. 어, 거의 반듯한 직사각형 모양이에요. 쓸모 많은 직사각형 모양이고, 원땅이 어, 백칠십이 평, 도로 지분이 이십삼 평, 전체 합쳐갖고 어, 백구십오 평입니다. 네, 이렇습니다. 이제 아래쪽 경계를 한번 보자면 이 토지의 특징 중에 하나인데요. 이쪽이 토목이 이 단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래쪽 토지하고 높이차가 상당히 납니다. 한 아래쪽에 이 층으로 주택을 지어도 전혀 막히지 않을 정도로 단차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저 아래쪽 땅까지가 우리 토지입니다. 이쪽 사이에는 조그만 텃밭을 만든다든지 나무를 심거나 조경을 해도 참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이 단 형태로 어, 되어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 남동향으로 보이는 이 조망은 전혀 가려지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영구 조망이 확보되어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숲속에 이 주택들이 보이나요? 네, 숲속에 이렇게 주택들이 숨어 있는 자연환경 최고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생활 인프라가 옥천면 소재지, 여기 가면 이제 대형 하나로 마트가 있습니다. 여기서 생필품 조달이 다 가능하고요. 유명한 옥천 냉면이라든지 식당들이 이쪽에 다 잘 잡고 있습니다. 레포츠 공원 이런 것도 다 편하게 이용이 가능하겠고요. 거리는 한 육 킬로미터가 좀 안 됩니다. 차량이 십 분이면 충분히 오갈 수가 있겠습니다. 우측 끝을 한번 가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도 어, 단차가 상당히 나죠. 갈, 현재 갈수기에서 이제 물은 안 흐르는데 비가 많이 오면 이쪽에도 이제 물이 좀 흐릅니다. 요 옆에 보이는 이 숲, 요 숲은 농림지역으로서 이제 개발이 안 되는 그런 땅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연 환경이 너무너무 아주 뛰어난 어, 멋진 곳입니다. 이쪽에서 이제 토지를 바라봤을 때는 이렇습니다. 네, 우리 토지 백구십오 평이고요. 가격이 이 주변에 비해서는 상당히 좋게 나왔습니다. 여기 이 주변이 토목이 거의 좀 안 돼 있는 토지가 평당 백오십만 원에서 백오십오만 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 토지는 어, 앞, 앞에 영구조망 완전히 확보되어 있고 토목자가 완전히 다 돼 있습니다. 평당 백오십만 원, 전체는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 정말로 이곳에 직접 와서 보시면 자연 환경이 얼마나 좋은 곳인가 하는 부분을 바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요것 같은 경우는 옥천에 자리를 잡고 있는데, 옥천 용천리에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요것은 화도 양평 고속도로가 최근에 개통됨으로 인해 가지고 어, 도로교통이 상당히 많이 좋아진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만약에 청정지역에 정말 쓸만한 토지를 원하신다면 이 토지 꼭 한번 만나고 가기를 강력하게 좀 추천을 드리겠고요. 이 토지에 대한 현장 답사라든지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정성껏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